안녕하세요. 오늘의 문법, 오늘의 문법은 다면서. 다면서, 반말, 다면서요, 플랫폼. 다른 사람에게서 들은 말을 물어보거나 확인할 때, 물어보거나 확인할 때 사용해요. 그래서 다면서요, 형용사, 다면서요. 동사, 니은, 는다면서요. 형용사, 동사, 과거, 아뒀다면서요. 동사, 미래, 을, 리을 거라면서요. 명사, 이라면서요. 받침이 없으면 라면서요. 먼저 책의 예문을 볼까요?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이 있다면서요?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이 있다면서요? 있다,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과체중인 사람이 살을 빼려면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좋아요. 네, 맞아요. 과체중인 사람이 살을 빼려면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좋아요. 과체중인 사람, 사람이 살을 빼려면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좋아요. 티엔씨가 요즘 바쁘다면서요? 티엔씨가 요즘 바쁘다, 형용사, 바쁘다면서요? 네, 요즘 회사 업무가 많아졌대요. 네, 요즘 회사 업무가 많아졌대요. 회사 업무, 회사 일.
헤수스 씨, 요즘 수영을 배운다면서요? 수영을 배우다, 배운다면서요? 네, 지난달부터 시작했는데 너무 재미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잘 먹는다면서요? 한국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잘 먹다, 먹는다면서요? 이거는 떡볶이네요. 떡볶이가 좀 맵죠? 네. 그런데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사람도 많아요. 저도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요. 민수 씨 부모님은 제주도에서 사신다면서요? 민수 씨 부모님은 제주도에서 사시다, 사신다면서요? 제주도. 제주도는 한국의 남쪽에 있는 섬이에요. 네. 바다를 좋아하셔서 은퇴 후에 제주도로 이사 가셨어요. 바다를 좋아하셔서 은퇴 후에 after they retired 제주도로 이사 가셨어요. 한국의 가을이 정말 아름답다면서요? 한국의 가을이 정말 아름답다. 형용사 아름답다면서요? 네. 특히 단풍으로 물든 가을산은 최고예요. 단풍으로 물든 가을산. 단풍으로 물든 가을산은 최고예요. 작년 여름 날씨가 정말 더웠다면서요? 작년 여름 날씨가 정말 더웠다. 덥다는 불규칙 형용사죠. 더워요, 더웠어요. 더웠다면서요? 네. 밤에도 잠을 못 잘 정도로 더웠어요.
마리 씨, 이번에 승진했다면서요? 축하해요. 승진했다면서요? 고마워요. 신혼여행은 하와이로 갈 거라면서요? 정말 부러워요. 신혼여행, 허니문, 하와이로 가다 갈 거라면서요? 정말 부러워요. 네, 저도 정말 기대돼요. 저분이 새로 오신 수학 선생님이라면서? 저분이 새로 오신 수학 선생님, 받침이 있죠. 선생님이라면서. 응, 올해 대학교를 졸업하셨대. 반말이에요. 그죠? 아디티 씨 별명이 가수라면서요? 아디티 씨 별명이 가수, 받침이 없어요. 가수라면서요? 맞아요. 같이 노래방에 간 적이 있는데 정말 잘하더라고요. 여러분은 노래방에 자주 가세요? 자, 다면서요. 다른 사람에게 들은 것을 물어볼 때 사용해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들은 것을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 이미 공부를 했죠. 복습할까요? 형용사 다고 해요. 대요. 동사 니은 는다고 해요. 니은 는대요. 형용사 동사 과거 아뒀다고 해요. 아뒀대요. 짧게. 동사 미래 리을 을 거라고 해요. 리을 을 거래요.
명사, 이라고 해요. 받침이 없으면 라고 해요. 이래요, 래요. 이거는 들은 것을 말할 때 쓰는 표현이고, 오늘 배운 다면서, 다면서요. 다른 사람에게서 들은 말을 물어보거나 확인할 때 사용해요. 다면서, 다면서요. 일 번, 요즘 근력 운동을 하다. 요즘 근력 운동을 한다면서요? 네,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체중은 정상인데 근육량이 너무 적다고 해서요. 여러분, 다면서 문법을 사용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을 해보세요. 이 표현들을 사용하세요. 이 번, 스트레칭만 꾸준히 해도 살을 뺄 수 있다. 살을 뺄 수 있다면서요? 네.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하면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대요. 삼 번. 한국 드라마가 자주 방송되다. 자주 방송된다면서요? 맞아요. 여기저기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 번. 휴가가 다음 주이다. 휴가가 다음 주라면서요. 다음 주, 받침이 없으니까 라면서요. 다음 주이다. 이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다음 주다. 괜찮습니다. 네, 지금 휴가 날짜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손꼽아 기다리다. 아주 많이 기다리다. 제가 오늘 문법부터 먼저 했는데요. 책의 앞부분 어휘 늘리기로 돌아와서 일 번 우리 신체 부위를 가리키는 단어를 보고 어느 부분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 그림에 한번 써보세요. 먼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같이 할까요? 상체. 상체는 몸의 윗부분을 말해요. 상, 위, 채, 몸이에요. 하체. 하체는 몸의 아랫부분을 말해요. 하, 아래, 채, 몸 뜻이에요. 목, 어깨, 가슴, 배, 허리. 허리는 lower back, 허벅지. 여기가 허벅지입니다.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목, 등, 엉덩이, 팔꿈치, 손목, 손목, 발꿈치, 발꿈치. 어휘와 표현, 몸 상태와 운동. 만성 피로, 만성 피로. 쉽게 지치다, 쉽게 지치다. 이럴 때는 보통 우리가 유산소 운동을 해요. 달리기, 수영, 뭐 이런 유산소 운동. 과체중, 비만, 과체중, 비만. 이럴 때는 어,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다 필요한 것 같아요. 몸이 무겁다, 개운하지 않다. 몸이 무겁다, 개운하지 않다. 이럴 때는 스트레칭을 하면 도움이 되겠죠. 근육량 부족. 근육량이 부족하다. Not enough. 많지 않아요. 체력이 떨어지다. 체력이 떨어지다. 이럴 때는 근력, 근육이 부족하니까 근력 운동을 해야겠죠. 대화 일. 먼저 책을 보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이과 건강과 운동.
대화 일. 요즘 운동하신다면서요?
네, 집 근처에 수영장이 있어서 아침마다 수영을 해요.
출근 준비하면서 수영까지 다니려면 힘들지 않으세요?
처음 몇 주는 좀 힘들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만성 피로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운동하면서 싹 사라졌어요.
그래요? 운동하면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거 아니에요? 저도 늘 피곤해서 주말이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쉬기만 하거든요.
아니에요. 쉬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피로 회복에 효과가 좋대요. 만성 피로에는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다니까 저랑 같이 다니실래요?
일 번. 남자는 요즘 어떤 운동을 해요? 이 번. 만성 피로에는 어떤 운동이 좋아요? 다시 듣고 대답을 써보세요.
이 과 건강과 운동. 대화 일. 요즘 운동하신다면서요?
네, 집 근처에 수영장이 있어서 아침마다 수영을 해요.
출근 준비하면서 수영까지 다니려면 힘들지 않으세요?
처음 몇 주는 좀 힘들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만성 피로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운동하면서 싹 사라졌어요.
그래요? 운동하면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거 아니에요? 저도 늘 피곤해서 주말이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쉬기만 하거든요.
아니에요. 쉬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피로 회복에 효과가 좋대요. 만성 피로에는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다니까 저랑 같이 다니실래요?
일 번. 남자는 요즘 어떤 운동을 해요? 아침마다 수영을 해요. 이 번. 만성 피로에는 어떤 운동이 좋아요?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책을 보세요. 요즘 운동하신다면서요? 운동하다, 뭐 높임말에서네요. 하시다, 하신다면서요? 들은 걸 다시 물어봐요. 네, 집 근처에 수영장이 있어서 아침마다 수영을 해요. 출근 준비하면서 수영까지 다니려면 힘들지 않으세요? 처음 몇 주는 좀 힘들었는데 계속하다 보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적응이 되다. 그리고 제가 원래 만성 피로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운동하면서 싹 사라졌어요. 만성 피로, 뭐 계속 좀 피곤한 거죠. 싹 사라지다. 완전히 사라지다.
그래요? 운동하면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거 아니에요? 피곤해지다. 저도 늘 피곤해서 주말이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쉬기만 하거든요. 늘 피곤하다. 이게 만성 피로죠. 아니에요. 쉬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피로회복에 효과가 좋대요. 피로회복. 피로가 풀리는 거예요. 피로회복. 효과가 좋다. 만성 피로에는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다니까 저랑 같이 다니실래요? 유산소 운동. 여러분, 그러면 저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즘 운동하신다면서요? 네. 집 근처에 수영장이 있어서 아침마다 수영을 해요. 출근 준비하면서 수영까지 다니려면 힘들지 않으세요? 처음 몇 주는 좀 힘들었는데 계속하다 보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만성 피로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운동하면서 싹 사라졌어요. 그래요? 운동하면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거 아니에요? 저도 늘 피곤해서 주말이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쉬기만 하거든요. 아니에요. 쉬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피로회복에 효과가 좋대요. 만성 피로에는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다니까 저랑 같이 다니실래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